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CP포인트, CP배너, CP가 해자다 라는 소문이 많은데 이게 대체 어떠한 것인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이벤트가 언제 시작되나요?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10월 8일에 할 수도 있고 10월 15일에 할 수도 있어. 우선은 시엘라가 그 업데이트 주기가 원래 중국 서버는 5주였는데 그 한국 서버는 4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땡겨왔거든요. 근데 또 CP포인트는 안 땡겨올 수도 있어가지고 안 땡겨오면은 10월 15일에 진행을 하는 거고 땡겨오면은 10월 8일에 진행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이러하고 우선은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. 우선은 여러분들이 이 이벤트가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4개의 배너가 오픈을 하게 됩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점은 여기 배너에서만 먹어야지, SSR 0을 먹어야지 이 CP포인트 한 개를 받습니다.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뭐 시엘라 뽑는다고 그리고 엔야 뽑는다고 이 배너에서 SSR 0을 먹어봐야 CP포인트는 등장을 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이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. 픽둘이 뜨더라도 SSR만 뜨면은 무조건 CP포인트를 먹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 혹시나 CP 뽑기 포인트 이거 사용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아마 사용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 교환하고 싶은 상품이 있다라고 한다면 미리 조각을 캐놓으면 그때 곧바로 바꿔 먹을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이전에도 다 가능했거든요. 한 3번 정도 진행했던 것 같은데 다 가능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이번 배너에서 뭘 가져가야 되는데 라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지금 옆에 발가스 표시가 있는 캐릭터가 그래도 가치가 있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시온, 아리아, 그 다음에 이리아 이렇게 있는 데에서는 이 두 명을 가져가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이미르 님프 배너에서는 이미르를 가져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 다음에 프레시아 롤랑 배너에서는 프레시아를 가져가는 게 좋아. 그러면 만약 내가 배너를 뽑기를 이렇게 진행을 했어. 그래서 CP포인트를 얻었어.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교환이 되는 건데? 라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, 일단은 이거는 이전 배너에서 사용된 그 화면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벤트 탭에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CP 뽑기 이벤트 창이 있거든요. 거기 창에서 내가 그 반대쪽 영웅 50개랑 그 다음에 CP포인트를 사용해서 그 반대쪽 커플 조각 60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랑그릿사 같은 경우는 조각 60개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 영웅을 소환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교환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뽑기를 진행을 하시다 보면, CP 배너 뽑기를 진행을 하시다 보면 내가 이 두 명을 다 얻으려고 했었는데 운이 좋아서 프레시아도 먹고 롤랑을 먹었어. 그러면 SSR이 일단 2개가 떴잖아요. 그러면 CP 포인트도 2개를 얻게 됩니다. 근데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이미 시온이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데 라고 한다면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이거를 가지고 있고 CP 포인트 2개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시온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온의 조각을 50개만 캐면은 아리아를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50개를 캐면 이리아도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총 시온의 조각이 100개를 가지고 있으면 둘 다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게 그 여러분들 그 영웅 보유풀에 따라서 변수가 좀 너무 어마어마하게 많다 보니까 다 정리를 해드릴 수는 없는데 뭐 대충 이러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우선은 일반적으로 이전부터 CP 뽑기 배너 이벤트가 만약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2주 동안 진행을 했거든요. 근데 조각을 캘 수 있는 일자는 15일 정도인데 운명의 문 클리어 15개 캐지고 그 다음에 11 조각작 35개, 그러니까 11, 그러니까 36개죠. 그렇게 해서 51개가 완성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교환을 할 수 있는 원리인데 이게 최소 13일이 걸려요. 13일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좀 빡빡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왜냐면 일단은 만약 그 운명의 문 횟수 이벤트가 지금 10월 14일까지인데 만약 15일부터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만약 나는 이번 CP 뽑기 배너에서 얘네들 다 가져갈 거야 라고 하면은 그 조각 캘 수 있는 자리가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시간도 빡빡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선택지라고 한다면 일단 첫 번째는 뭐 운명의 윤회를 많이 모아두면은 뭐 어차피 그때 가서 상황에 맞춰서 뽑기를 일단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점도 있고, 아니면 나는 이미 뭐 특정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. 그리고 이 4개의 배너 중에서 나는 어차피 시온이라는 캐릭터 가지고 있고 아리아라는 캐릭터도 가지고 있어. 그러면 근데 나는 여기 밑에가 없어. 여기 밑에가 없다라고 하면은 시온의 조각은 한번 캐보고 미리 캐놓고 그 다음에 나는 그냥 여기서 대놓고 그냥 프레시아를 한번 먹어볼 거야. 뭐 이런 방식으로 일단 또 진행을 할 수 있긴 하거든요. 뭐 운빨이긴 하지만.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이리아, 아리아 모두 다 노린다라고 하면은 시온 조각 100개 캘 시간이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벤트 시작하기 전에 미리미리 캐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이게 근데 일단은 너무 운빨이 좀 갈리긴 하죠. 내가 프레시아에서 롤랑 뽑는다고 하더라도 둘 다 안 뜰 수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뭐 여러 시뮬레이션을 돌려가지고 여러분들 덱 상황에 따라서 좀 최고의 판단을 내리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어쨌든 만약 진짜 딱 이 배너에서 반대쪽 영웅 하나 먹게 되면은 조각 50개를 캐가지고 반대쪽 영웅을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상당히 해자 시스템은 맞기는 합니다.
근데 이게 딱 이 이벤트 할 때 이 CP 뽑기도 같이 오픈을 했으면은 뭐 이렇게 크게 뭐 생각할 필요는 없었는데 그 점은 좀 아쉽다. 아시오는 미리 생각을 하긴 했어야겠다. 왜냐면 둘 다 없으면 100개가 필요하기 때문에. 뭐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